문제 43번입니다. 다음 중 query를 실행할 때 값이나 패턴을 묻는 메시지를 표시한 후 사용자에게 조건 값을 입력받아서 사용하는 query 물어봤어요. Query의 종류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우리 컴활 1급 시험에서 이러한 query 종류에 대한 문제 간혹 출제되거든요. 그래서 자주 출제되는 query 종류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선택 query가 있습니다. 이 선택 query는요, 특정 질문에 대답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하위 집합 말이에요. 즉 어떤 거냐면요. 여러 개의 테이블이라던가 기존 query 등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을 때요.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을 때 그 중에서 나는 그 테이블에서 원하는 자료들만 선택을 해가지고요. 새로운 데이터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테이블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몇 개 선택, 여기에서 몇 개 선택, 여기서 몇 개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만 선택을 해서 새로운 거 하나 만드는 거예요. 이게 선택 query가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매개 변수 query인데요. 매개 변수 query는요. Query를 실행할 때마다 조건을 입력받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에 맞는 레코드 값만 나타내주는 겁니다. 조건을 입력받아서 조건에 맞는 것만 나타내주는 게 매개 변수 query가 돼요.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query 실행할 때마다 이 조건을 물어봐요. 즉 어떤 값을 묻는 메시지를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 crosstab query인데요. Crosstab query 경우에는요. 데이터의 분석을 쉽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해요. 레코드의 합계라든가 평균 등의 요약을 계산을 합니다. 요약을 한 다음에요. 그 다음 데이터 시트 왼쪽 세로 방향, 위쪽 가로 방향 두 종류로 결과를 그룹화해요. 기존에 테이블이 하나 있어요. 이미 테이블이 있어요. 그런데 이 테이블의 자료가 너무 많은 거야. 너무 자료가 많아요. 그래서 어떡하냐? 이것을 요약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합계나 평균으로 요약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엑셀에 마치 피벗 테이블처럼 요약을 해서 결과를 그룹화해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crosstab query가 됩니다. 엑셀의 피벗 테이블 우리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query는 선택 query, 매개 변수 query, crosstab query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문제에서는요. Query 실행 시 값이나 패턴을 묻는 메시지를 표시해서 사용자에게 조건값을 입력받는 데 써요. 실행할 때마다 조건값을 입력받는 건 매개 변수 query지요. 그래서 43번은 3번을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